분모에 분수를 대입하는 식의 값 구하기. 이거 상당히 아들이 학생들이 까다로워하는데 요 분수를 대입하는 문제는 분수대에서 하려고 하다가 그 너무 거리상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분수 대신 분무기를 이용해 가지고 어, 분무기를 하나 소품으로 잡자. 그럼 봐, 저 보자. x는 이분의 일이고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야. 일일 때 x분의 일과 마이너스 y분의 일의 값을 구하라 이랬는데 이거 어, 번분수 계산을 배우지 않은 학생은 좀 대입하기 힘들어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고칠게. 그러니까 x분의 일을 일 나누기 x, 그 다음에 y분의 일을 일 나누기 y로 해가지고 이제 대입하면 돼. 나누기 자리 x자리에 어, x가 이분의 일이라니까 일 나누기 이분의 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나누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마이너스를 대입할 때는 이렇게 괄호 쳐줘야 돼. 괄호 실수 안 하기 위해서. 그럼 이제 하자. 나누기 뒤에 분수를 역수 취하면 이분의 일의 역수는 이야. 이. 일 곱하기 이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역수는 마이너스 삼이야. 곱하기를 고친 다음에 그럼 이제 곱하기 계산 앞, 앞에서부터 해보자. 일 곱하기 이는 이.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고쳐주고 일, 삼은 삼. 음, 이제 곱셈 계산은 끝났어. 그러면 이 플러스 삼은 오. 답은 오 나왔다.